안녕하세요, 강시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호그라이더와 로켓을 활용한 호그 슈팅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고블린통과 로켓을 활용한 고블린 슈팅덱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아레나 6에서 아레나 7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다양한 덱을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클래시로얄 공식 카페의 베더비어님께서 고블린통을 활용한 덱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그걸 활용해서 마침내 제가 아레나 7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베더비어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저는 아레나 7에서 안정적으로 싸울 수 있는 덱을 찾아야겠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블린 슈팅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덱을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이 고블린 슈팅덱은 고블린통과 로켓을 활용한 덱입니다. 이 고블린 슈팅덱은 이렇게 대포와 폭탄타워 등을 활용한 방어시설을 이용하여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공격 타이밍이 왔을 때 로켓이나 고블린통을 이용하여 상대방의 타워 체력을 조금씩 조금씩 깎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 덱은 먼저 공격을 하기보다는 먼저 내 타워의 수비를 탄탄하게 하면서 안정적으로 상대방의 타워 한 개를 부시고 크라운 한 개를 얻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럼 기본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덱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포와 폭탄타워가 방어시설의 핵심입니다. 이 폭탄타워와 대포를 활용하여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합니다. 그 다음에 이 고블린통이나 창고블린을 이용하여 조금씩 조금씩 상대방 타워의 체력을 깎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면서도 상대방이 방어시설을 지었을 때는 이 엘릭서 정제소를 활용하여 엘릭서 수급을 좀 더 원활히 하고 상대방의 이제 마법이 빠졌을 타이밍을 이용하여 미니언 패거리를 사용하면 또 적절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켓 같은 경우는 무조건 사용하기보다는 방어시설을 먼저 지은 후에 내 타워의 방어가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었을 때 상대방이 이제 타워 근처에 유닛을 배치했을 때 로켓으로 동시에 상대방의 타워와 유닛을 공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로켓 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 경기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입니다. 먼저 상대방이 어떤 걸 배치하는지 보고 엘릭서가 차면 방어시설을 먼저 지어줍니다. 저렇게 상대방이 타워 뒤에 놨을 때는 로켓 마법을 이용해서 뒤에 타워와 상대방 유닛을 제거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상대방이 방어시설을 지었죠? 그러면 우리는 엘릭서 정제소를 통해서 엘릭서 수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저렇게 호그라이더를 지었네요. 호그라이더가 나왔을 경우에는 방어시설로 호그라이더의 어그로를 계속 끌어줍니다. 그럼 호그라이더가 내 방어시설을 공격하느라 체력이 다 저렇게 소모돼서 죽습니다. 그리고 상황을 봐서 다시 방어시설을 지어주고요. 상대방이 또 머스킷병을 놨으므로 로켓으로 같이 공격을 해서 없애줍니다. 다크 프린스네요. 그러면 고블린 창병으로 좀 앞에서 몸빵을 해주고요. 다시 호그라이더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먼저 예측해서 화살을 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포로 막아주고요. 엘릭서 수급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정제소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방어시설을 지었으므로 고블린통으로 데미지를 한번 입혀봅니다. 그리고 다시 방어시설로 상대방 공격을 한번 막아주고요. 호그라이더는 대포가 효과적입니다. 상대방의 화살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이 미니언을 써봅니다. 그리고 다시 폭탄타워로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폭탄타워와 대포를 이용해서 이렇게 서로 어그로를 토스한다고 하죠. 저렇게 토스하면서 상대방을 전멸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방어시설을 지어주고요. 방어시설 뒤에 창고블린을 넣어서 데미지를 입혀주고요. 지금 이 정도면 고블린통까지 같이 보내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시설 다시 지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로켓과 고블린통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타워 체력을 깎는 것이 이제 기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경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로피 올라갈수록 이제 로얄 아레나가 열리네요.
상대방을 지켜보다가 엘릭서 정제소를 지어주고요. 상대방이 박격포를 가지고 있네요. 일단 박격포 어그로를 폭탄타워로 대신 끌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살을 먼저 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미스가 있었고요. 그래도 박격포와 이제 방어타워를 동시에 로켓으로 삭제할 수 있었습니다. 창고블린도 의외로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데미지를 누적시키면 상당히 좋더라고요. 저렇게 타워 근처에 엘릭서 정제소를 지으면 로켓으로 동시에 없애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원래 지금 제가 먼저 샀어야 되는데 좀 늦게 샀어요. 좀 더 빨리 샀으면 마법사까지 같이 없앨 수 있었겠죠. 상대방 박격포를 일단 대포로 제거를 해주고요. 다시 엘릭서 수급을 하고 고블린통 미니언 패거리는 화살로 지어주고요. 화살로 또 타워에 데미지를 좀 입혔죠. 다시 방어시설을 지어줍니다. 먼저 방어시설 없이 로켓이 있다고 무조건 로켓만 쏘다가는 역풍을 맞을 수 있어요. 다시 로켓을 좀 빨리 샀으면 발키리까지 없앨 수 있었는데 좀 아쉽고요. 아직 제가 이 덱을 오늘 처음 사용해봐서 좀 미숙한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블린통. 이렇게 방어를 하면서 꾸준하게 데미지를 입히는 게 이 덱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박격포에 붙여서 방어타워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는 지워주고, 박격포가 지금 제 타워를 때리고 있죠. 일단 고블린통, 네, 이렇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블린 슈팅덱은 활용을 하면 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방어타워를 활용한 방어가 기본이고요. 선 방어 후에 이제 고블린통이나 창고블린을 이용한 지속적인 데미지를 입힐 것, 그리고 로켓으로 상대방의 타워만 때리기보다는 상대방의 유닛이 타워 근처에 배치되었을 때 동시에 공격하는 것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블린 슈팅덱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